보라미 티비.
어서오세요. 없는 게 없는 마트랍니다. 마음껏 구경하시고 마음껏 사가세요. 어서오세요. 켄 바비. 오랜만에 오셨네요. 예, 안녕하세요. 아, 우리 뭐 살까, 켄? 정말 살 게 많은데. 음, 먼저 이 중에서 어떤 거 고를래?
어, 이 카트가 좋겠어.
그래, 그럼 이 카트로 끌고 가자. 자, 여기서 뭘 사볼까?
음, 고기랑 생선이 있네. 우리는 오늘 생선찌개를 해 먹어야 되니까 이거 아니면 이거? 그래.
그래, 이거 새우. 새우를 넣어서 먹으면 너무 맛있겠다. 냉동새우. 자, 여기에 집어넣고. 그리고 닭고기, 닭고기 먹고 싶어. 이것도 집어넣어야지. 음, 보기만 해도 군침 나. 어, 여기 냉동만두가 있네.
어, 나 그거 좋아하는데. 이거 먹자.
볼까? 아, 정말 보기만 해도 맛있겠다. 그래, 냉동만두 한 팩을 사자.
어, 맛있겠다 정말. 자, 그럼 다음 코너로 갈래?
음, 어서 가보자. 자, 여기에선 뭘 사면 좋을까? 어, 아침에 시리얼 먹어야 되는데 다 떨어졌거든. 이걸 사자. 아, 우유랑 먹으면 정말 맛있겠지?
오, 맛있어 보이는데? 새로 나온 맛인가 봐.
음, 그리고 또 뭐가 있나 볼까? 그래, 시리얼엔 우유가 있어야 돼. 우유를 얼른 사자.
그래, 내일 아침엔 시리얼이다. 야호, 맛있겠다.
음, 이 우유가 특히 맛있더라. 다른 우유보다. 자, 다음 코너로 가서 여기에서는 뭘 사볼까? 돌리고, 돌리고. 어, 어, 이거, 이거 세탁 세제 필요했어. 다 떨어졌어. 이거 마침 여기에서 할인한대.
오, 할인해? 엄청 좋은데?
여긴 야채 코너인가 봐. 과일도 있네. 음, 찌개 할 때 이 콩나물이 필요해. 콩나물찌개 먹으려고.
좋은 생각이야.
그리고 과일은 야채도 있고, 음, 어, 당근, 당근 필요한데, 당근 잘라서 볶음밥도 해 먹어야 돼. 무게 재보고, 얼마 나왔지? 자, 이거 붙이자.
자, 계산할 때 이게 꼭 필요해. 자, 됐다. 그 다음에는 뭐 사야 되지? 어, 맞아. 볶음밥에 계란 후라이를 얹어서 먹으면 더 맛있잖아.
어, 그렇지. 나 계란 엄청 좋아해.
그럼 이거 한 팩 사자.
좋았어. 내가 오늘 볶음밥 해줄까?
정말 좋아. 자, 다음 곳으로 출발. 음, 여기엔 맛있는 게 정말 많이 있잖아. 어, 이거 감자칩 하나 사서 우리 간식 때 먹자.
어, 좋은 생각이야.
음, 난 감자칩이 정말 맛있어. 그리고 이 스파게티면 하나 사서 우리 음, 언제 스파게티 해 먹는 거 어때?
어, 좋은 생각이지.
그리고 여긴 햇반이랑 통조림이 있네. 오, 파인애플 통조림 너무 맛있겠다. 이거 어때?
어, 진짜 맛있겠다. 나 파인애플 진짜 좋아하는데.
그럼 이거 하나 사자. 자, 여기 넣고. 여기는 음료수들이 있네. 어, 뭐 먹지? 과자도 있고. 어, 내가 좋아하는 페레로 로쉐 초콜릿. 이거 사자.
그래, 맛있겠다.
그치? 아, 지금 당장 까먹고 싶지만 참고 이 주스도 사자.
어, 이거 무슨 주스야?
음, 야채 주스인가 봐. 알로에 주스? 어, 알로에 주스래.
어, 건강에 좋겠다.
음, 그럼 우리 이제 계산할까?
좋았어. 자, 계산해주세요.
네, 올려놔 주세요.
자, 하나씩 올려놓을까? 아까 장바구니에 담았던 것들을. 계란도 샀고, 콩나물도 샀고, 초콜릿도 샀지. 냉동 만두팩도 샀었고, 우유도 샀었지. 그리고 여기 당근하고 세제도 있었고. 와, 우리 진짜 많이 샀는데?
그러게, 끝이 없다.
자, 마지막으로 닭고기까지.
자, 그럼 계산하겠습니다. 장바구니에 넣어드릴게요. 어, 정말 많이들 사셨네요. 그래도 잘 사신 거예요. 지금 세일하고 있거든요. 그쵸? 아, 정말 잘 산 것 같아. 세일할 때 많이 사둬야지. 네. 자, 초콜릿도 사셨네요. 저 좋아하는 건데. <laughs> 맛있잖아요.
자, 어이구, 장바구니가 꽉 차서 다른 걸로 바꿔드릴게요. 뭘로요? 자, 새로운 장바구니 여기 있습니다. 네. 자, 계산을 차곡차곡. 오, 진짜 맛있는 거 많이 사셨네요. 그쵸? <laughs> 할인해서 사서 싸게 사서 너무 좋아요. 네, 잘하셨어요. 자, 다 담은 것 같은데 이거랑 아까 계산한 냉동만두까지. 와, 꽉 찼다, 꽉 찼어. 얼마죠? 네, 카드 계산할게요. 자, 영수증 여기 있습니다. 아, 네, 감사해요. 네, 다음에 또 오세요.
음, 여기 있군. 고기. 뭐니 해도 마트에서 가장 비싼 건 소고기 아니겠어? 자, 소고기를 한번 골라볼까? 음, 좋았어. 자, 카트에 담고, 그리고 또, 그래, 여기. 이건 삼겹살이니까 삼겹살 말고, 좋아, 소고기. 두 개 담고, 음, 여기에서는, 오! 자, 아, 이 치즈가 아주 비싸 보이는데? 그래, 이것도 담자. 자, 아, 세 개 샀으니 이번엔 또 뭘 사볼까? 어, 왠지 이 나초? 이게 아주 비싸 보이는데? 일단 장바구니에 담고. 음, 그래. 이 초콜릿, 이 페레로 로쉐 초콜릿이 아주 비싸지. 이걸 사자고. 자, 담고. 자, 다섯 개 골랐으니까 이번엔 과일 야채 코너로 가볼까? 어, 저기 좋은 거 있는데? 그래서 제일 비싸 보이는 거. 바로 이 쌀. 쌀이 엄청 비싸지. <laughs> 자, 여기 넣고. 음, 자, 여기선 뭘 사볼까? 어, 식용유? 이거 한번 사볼까? 식용유를 카트에 넣고. 자, 또 뭘 사보지? 이걸 한번 사볼까? 치킨 너겟. 이거를 카트에 담고. 그다음, 오! 케이크 비싸지? 아주 비싸 보여. 좋았어. 케이크도 담아주고. 자, 과자 코너에서는, 어? 이거 하겐다즈 아니야? 하겐다즈가 아이스크림 중에선 아주 비싸지. 음흠. 좋았어. 자, 하겐다즈 아이스크림 하나 넣어야겠다. 자, 넣자. 뭘 사서 강림을 이겨볼까? 어, 이게 고기 코너다. 돼지고기밖에 안 남았잖아. 이런, 강림이 먼저 사갔나 보군. 그렇다면 나는 요 맛있는 생선을 사겠어. 이렇게 담고. 오, 여기 맛있어 보이는 게 있는데 바로 군만두. 이 군만두도 카트에 담아주고. 이건 김치. 그래, 김치도 담자. 자, 지금까지 세 개 담았고. 아, 여기엔 뭘 사볼까? 빵이랑 라면은 좀 쌀 것 같고. 어? 이거 엄청 큰 파인애플 통조림 좋다. 자, 이렇게 담고. 오, 여기 코카콜라 아예 한 박스를 사는 거야. 좋았어. 자, 이렇게 조심조심 깨지지 않게. 자, 잘 담아주고. 됐어. 저 야채 코너에 가볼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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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보자고. 뭘 살까? 어, 그래. 딸기. 지금 딸기가 엄청 비싸니까. 좋았어. 이 딸기를 사자고. 얘를 넣고. 아니, 이건 계란? 자, 계란도 담자고. 좋았어. 자, 이제 세 개 남았는데.
오늘의 퀴즈! 오늘 켄과 바비가 마트놀이를 했는데요. 오늘 마트에서 초콜릿을 샀을까요? 안 샀을까요? 일 번 샀다, 이 번 안 샀다. 댓글에 남겨주세요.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여기를 누르면요, 구독이 되고요. 여기와 여기를 누르면 다른 재밌는 영상을 볼 수 있어요.